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뿐만 아니라 저게 아속에도 있고 간간 이런 게 보여요. 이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는데 신기, 신기하네요. 여기도 있고. 아니 이게 처음에 토하 공식인 줄 알았는데 이거 이건 애기 아닌가? 애기? 아기 그림 같고 애기 그림 같죠. 이런 거 보면 공사 같기도 한데 공사장에는 공사 도면이 있을 건데 굳이 이런 길거리에다가 이런 걸 왜 적어놨을까 싶기도 하고. 어휴, 개똥이다 씨. 도대체 이게 뭘까 이게? 여기도 막 있네. 자, 뭐지? 코토나카 니크라이카?
กราฟิกกราฟิก กราฟิก กราฟิก
어? 그래픽. 아, same like that.
เออเป็น artist artist
Artist. 아, artist.
artist
Artist. 아. <laughs> 아, 저번에 그 스쿰 아속 갔는데 거기도 이런 게 많이 있더라고요. 아티스트라네, 아티스트요. 어, 오면 물어봐야겠다. 여기도.
사와디캅, 코토나캅, 니카라이카?
อ๋อไม่ไม่รู้ค่ะ
마이루. 어, 뭐 이랬나? 어, 저분들은 모른다네요, 이게 뭔지. 뭐지?